아, 여기는 키노조 골프 코스 일 번 홀입니다. 자, 날씨가 아주 좋아요. 예. 아, bright sunny day. 예. 이따 봐요. 바보아빠. 여기가 골프장이 어디라고요?
안녕하세요. 기노조 칸토리.
기노조 컨트리 클럽. 아, 정상, 장상, and 오카야마.
앤.
오카야마. 안녕하세요. 바보 아빠예요. 셀카예요, 셀카. <laughs> 어, 십팔 홀인데요. 약간 승리의 기운이 무럭무럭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Name? 아라키. 아, 아라키. Go. 자, 갑니다. 제 볼은 저쪽에 있어요. 이 골프장 이름 뭐라고요? 키노조. 예, 아, 이게 볼이, 볼이 여기 있었군요. 아, 예. 샷. 오케이. 아, 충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음, 저는 세컨 치러 갑니다. 이렇게. 키노조 골프클럽. 아, 오카야마에서 last second shot이 될 것 같고. 자, 멀리 보이죠? 자, 이렇게 칩니다, 이제. 자, 오카야마 last shot 십팔 홀. 이제 서드를 치러 갑니다. 자, 그죠? 아, 사십 미터만 가면 됩니다. 챔피언 putt defeating President 정. 오카야마! 십팔 홀 마치고 클럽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아, ありがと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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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클럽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Hi, hi, hi. 아, 클럽하우스 전경이고요. 아, 위엔 레스토랑 있고, 아, 아, pro shop도 pro shop 있고, 참 강남 같은 것도 있네요. 어, 이건 뭘까요? 여기 기노조 골프클럽이고요. 어, 그럼 여기 오카야마에서 굉장히 좋은 골프클럽에 속합니다. 이렇게 입구에 어마어마한 바위가 있고, 아, 클럽하우스 있고, 네. Hi, 기노조, 기노조. 클럽하우스 입구 들어갑니다. 짠. 이렇게 리셉션 있고요. 저 위는 레스토랑. 그래서 촬영 끝.